주님의 신부될 자의 모형 시므온. 누가복음 2장 13절에서 33절. 예루살렘에 시므온이라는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는 의롭고 경건하여 이스라엘의 위로, 곧 메시아의 오심을 기다리던 사람이었습니다. 그의 마음에는 세상의 욕망이 아니라 하나님이 약속하신 구속의 소망, 메시아를 기다리는 순결한 열망이 있었습니다. 성령이 그 위에 계시고 성령의 지시를 받아 하루는 성전에 들어갔을 때 마침 아기 예수님이 부모에게 안겨 들어오셨습니다. 그 순간 시므온은 외쳤습니다. 이 아기가 바로 하나님이 약속하신 구원자요, 열방의 빛이시로다. 그는 아기를 품에 안고 찬송하며 말했습니다. 주여, 이제는 말씀하신 대로 종을 평안히 놓아주시는도다. 할렐루야! 그의 품에는 아기가 있었고 그의 마음에는 하늘의 평안이 임했습니다. 시므온은 주님의 신부의 모형이었습니다. 죽기 전에 주 그리스도를 보리라는 약속의 말씀을 믿고 그리스도를 기다리며 성령과 동행하다가 성령의 감동으로 그분을 알아보고 그분을 품은 사람. 오늘 이 시대의 주님은 그와 같은 신부들을 찾고 계십니다. 성령으로 준비된 신부, 빛의 열매로 단장된 신부, 주를 품고 찬송할 신부를 말입니다. 오늘 우리도 그처럼 성령 안에서 주님을 기다리고 그분을 알아보고 그분을 품는 신부로 준비되어야 합니다. 주님의 신부들을 준비시키는 교회.